냄새는 어때요? 맛있는 냄새 나죠?
맛있어.
그래서 이거를 안 먹으면 안 된다니까? 불고기를 하거나 갈비를 하거나 할 때, 고기 요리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고기 핏물을 빼는 거예요. 그래서 뼈가 있는 고기, 즉 갈비는 물에 담가서 핏물을 빼고요. 그 다음에 이 불고기는 즉 고기만 요리할 때 절대 물에 헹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페이퍼로 이렇게 놓고 핏물을 뺍시다. 근데 이제 급할 때는 밑에다가 페이퍼를 놓고 위에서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페이퍼 여러 장 접고 이렇게 해서 누르세요. 그러면 우리가 몰랐던 핏물도 많이 빠지거든요. 불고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간을 딱 맞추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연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냄새가 없어야 되죠. 왜 고기 잡냄새. 그 고기 냄새가 여기서 나는 거예요. 핏물에서. 그래서 얘를 많이 빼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집에서 하실 때는 고기를 사갖고 와서 페이퍼를 놓고 고기를 놓고 그냥 놔두세요. 그러면 자기가 다 거기 스며들거든요.
그 채반에다 놓고 이렇게 너무 잠시만.
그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그거보다 얘가 훨씬 더 잘 빠져요. 채반에 놓는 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밑에 핏물이 맺혀 있거든요. 그걸 닦아주셔야 빨리 빠져요. 그래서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인데, 또 어떤 분들은 종이가 별로 좋지 않다, 그래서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빠져요. 핏물이. 아직도 많이 나올 거예요. 제가 다 빠졌다 치고 해봅시다. 자, 물에다 헹궈서 고기를 양념을 할 때는 꽉 짜서 하잖아요. 꽉 짜서 물이 다 빠진 것 같은데 볶아보면, 구워보면 물이 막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고기는 이제 페이퍼를 눌러서 핏물 뺐고요. 레시피에 보시면 양념을 제가 1번, 2번으로 나눠놨을 거예요. 그죠? 1번 양념은 뭐냐면 고기를 연하게 해주는 것들이에요. 우리가 고기를 연하게 해주는 것들을 여러 가지로 사과 또는 배, 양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사과는 돼지고기랑 좀 어울리고요. 그래서 고기를 연하게 할 때는 매실청이 아주 좋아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매실청을 넣었는데 지금 이 고기가 핏물 빼기 전에 500g이에요. 설탕과 매실은 고기를 연하게 해주는 역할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탕 넣읍시다. 여기서 한 큰술 그러면 이렇게도 한 큰술이고 이렇게도 한 큰술이고, 자, 한 큰술은요 여기서 이렇게 깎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납작하게.
평평하게 한 큰술. 자, 조금 단 거 좋아하시면 500g에 설탕이 2개까지 들어가도 괜찮은데 단 거 싫어하시면 하나만 그냥 넣으시고요. 나중에 회원님들 거 하실 때는 설탕 양을 조절을 하세요. 그래서 하나 넣었어요. 여기다가 후추나 마늘은 1번에 넣어도 되고 2번에 넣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 설탕하고 매실청은 제일 처음에 넣어주시고요. 그러면 시간이 그러니까 일단 먼저 넣읍시다. 그 다음에 후추. 근데 후추는 저는 후추를 좋아하니까 조금 넉넉하게 넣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매실하고 설탕, 후추, 마늘에만 이렇게 했어요. 자, 고기를 잴 때는 이렇게 주물러 고기가 다 끊어져요. 그래서 조물조물 하다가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툭툭 한 장씩.
음.
맛있는 고깃집에 가면 고기를 한 장 한 장 다 뜯어서 양념을 하거든요. 그게 비결이에요. 장 뗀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매실하고 설탕 넣고 뚝딱뚝딱 시간이 흘러서 두세 시간 지났다고 치고요. 자, 간장 양념 한번 해봅시다.
아, 두세 시간 있어야 돼요?
그렇죠. 사실은 안 그러면 많이 조물조물 하세요. 많이 조물조물. 자, 이렇게 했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간장 넣고.
간장 양조 간장이요?
간장은 저는 샘표 이거 701 쓰거든요.
진간장이라고 써있네요.
이게 가장 맛있어요.
701이요?
지금. 저는.
양조 간장이요.
네네네. <laughs> 딴 회사에서 혼나요 또. 자, 이게 진간장인데요. 이것도 가득 떴어요. 이렇게. 한 큰술.
진간장이요?
그렇죠.
이거 아니에요?
액체는 맞아요.
이거 아니고요?
그거를 제가 따라 놓은 거예요. 액체는 아까 설탕은 가득 떠서 깎았는데 액체는 가득 뜨시면 한 큰술이에요.
음. 아, 네네.
더 이상 못 뜨잖아요.
네.
근데 꼭꼭 회원님들이 이렇게 따라서 계량을 해요.
음,
그렇게 하면 틀리니까 가득 그냥 뜨세요. 이렇게.
이거 한 큰술이 그람수로는 어디
두 큰술.
그람수가 재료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보통 액체는 이게 15mm, 큰 술이, 작은 술이 5mm고요. 불고기는 간장을 넣어놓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짠맛이 나요.
음,
그래서 금방 재워서 먹을 거는 간장을 조금 많이 넣고, 재워서 내가 고기를 재서 피크닉을 갈 거야. 그럴 때는 간장을 조금 줄이셔야 돼요.
음.
지금 그 레시피 한번 보세요. 500g의 간장이 진간장 얼마라고 돼 있죠?
두 큰술이요.
그렇죠. 그거는 일반적으로 집에서 여러분들이 재워놨을 때, 왜냐하면 고기를 금방 재서 먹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대부분 고기를 재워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한 서너 시간 후에 먹으니까. 그런데 금방 먹을 때는 2큰술 반까지 넣으셔도 돼요. 제가 지금 여기에 500g에 2큰술 넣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조물락조물락 톡톡
큰술 넣는다고요?
전 2큰술 넣었어요. 맞죠? 이걸 여러분들이 잘 감시를 하셔야 돼요. 네가 몇 큰술을 넣나. <laughs> 역시 이것도 조물조물 톡톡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가 참기름은 넣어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음.
우리가 고기 양념을 할 때 항상 참기름 참기름 그러시잖아요. 참기름은 간장의 흡수를 방해를 해요. 그래서 간을 잘 못 맞추거든요. 그래서
저 구울 때 넣어요? 구울 때 넣어요?
저는 구울 때도 안 넣어요. 그러면 일단 제가 한번 구워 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고기를 굽는 프라이팬은 미적지근하면 안 되고 뜨거워야 돼요. 여기에 고기가 올려졌을 때 칙 소리가 나야 되거든요.
음. 음.
뜨거워할 때 보세요. 이런 소리가 날 때, 자, 이제 고기를 할 때는 이 고기가 한쪽 면이 찍으셔도 돼요. 살짝 찍어도 돼요. 이렇게 한쪽 면이 이렇게 되도록 그냥 펼쳐놓으세요. 볶지 말고.
음.
고기는 이렇게 볶으면 볶음이지 불고기가 아니에요. 불고기라는 건 이렇게 구워주는 거거든요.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여기에 프라이팬에 기부를 좀 해야 되겠어요. 네. <laughs> 아, 그러려면 수업해야겠는데. 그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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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지 마시고요. 이렇게 뒤집습니다.
삼겹살도 돼지고기.
그렇죠. 맞아요. 근데 혈압이 있어요. 냄새는 어때요?
맛이 없어서.
맛있는 냄새 나죠?
몰라요.
그래서 이거를 안 먹으면 안 된다니까?
코만 열어도 돼요, 맛있어?
아,
다 열어야죠.
그냥 열고.
냄새 좋아요.
냄새 좋죠?
네.
참기름 안 넣었는데 어때요? 불고기 냄새 나죠? 이게 불고기 집에서 촉촉하게 이렇게
음.
이렇게.
먹어봐요. 금강산도 식후경이야. <laughs> 맛있죠? 내가 회원님들도 알다시피 저 생고기를 가져와서 회원님들 보는 앞에서 그대로 양념을 했잖아요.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세지도 않고 좋아요.
그쵸?
응.
그래서 여기서 아까 제가 500g에 간장을 2큰술 넣었잖아요.
음,
나는 조금 더 짜게 하겠어. 조금 더 넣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거는 2큰술 반을 넣으면 금방 먹을 때 좋은 간이고, 2큰술을 넣으면 한 서너 시간 있을 때, 지난 후에 잡채는 해놓으면 자꾸 싱거워지고요.
네. 음,
고기는 자꾸 짜져요.
음.
그래서 요리할 때 딱 그거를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